대물칡을 캤습니다. 쭉 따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따, 그 알통 멋지다. 어이, 굵다.
진짜 크대 이거. 아유, 이거 한 소리 한 소리 논다 이거.
예. 계속 갑니다. 와. 여기서 또 커브를 돌려야 돼. 예. 네, 여기서 끝입니다. 이게 1m, 2m, 3m, 4m, 그건 5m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아우, 이게 전체적으로는 보자. 아, 다 안 보이지? 다 안 보여. 워낙 커가지고. 길이가 길고, 워낙 커가지고. 아.